자, 유튜브 끊었고요. 반갑습니다. 예. 예, 다행히도 어제 물브 주력 위험했는데 진짜 족같지도 못했거든요. 살다 살다 24출루 허용하고 이기는 건 처음 보긴 하네요. 그것도 저득으로. 예. 미친놈들이긴 한데. 예. 그래도 <laughs> 토론토 어제 이기는 거 보면서 예. 다행히도 잘 넘어갔다. 어제 그리고 아까 해프닝이죠. 에리 마인이랑 오버랑 제가 위에는 오버로 하고 밑에는 마인으로 적었는데 뭐 둘 다 스근하게 들어왔잖아요. 예. 그치. 아니 뭐 쓸데없는 고민이긴 했지. 굳이 따지고 보면 처음에 원래 오버를 가려고 했거든요. 오버를 가려고 하다가 갑자기 씨발 뭔가 필링이 그랬어. 아니 갑자기 내가 왜 콜로라도를 믿고 있는 거지 하면서 갑자기 그치. 그래서 순간적으로 바꿨습니다. 마인으로. 뭐 둘 다 근데 스근하게 들어왔어요. 결과적으로. 예. 더블 스코어니까. 예. 그치. 다행히도 어제 그래도 물보 잘 들어왔고 오늘 1야도 그치. 제가 회차가 나뉘는 걸 항상 월요일날 낮에 갈 일이 없으니까 잠시 또 잊고 살았는데 다행히도 저녁 경기로 골라가지고 올킬 했습니다. 예. 휴. 오늘 1야까지 맞추면서 방송 안 끼고 약식으로 보냅니다. 현재 4연승 중. 예. 그치. 비방의 지훈이는 신이에요. 예. 이것도 이제 이멘트 쳤으니까 다음에 부라집니다. 학계의 정설이에요. 예. 입을 털면 부라집니다. 그치. 부라질 때 좀 됐으니까 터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치. 실질적으로 일단 오늘 페이스 좋으니까 멀브 1야까지 오늘 멀브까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루에 94개, 일요일까지 525개, 8월 30일까지 1350개, 연장하시는 분들은 한 달당 마이너스 100개, 물모만 1050개, 유튜브는 야구실 멤버십 가입하시면 가입하신 날짜 기준으로부터 한 달 동안 자유롭게 열람이 가능합니다. 외쳐주면서 오늘 경기 let's get it. 나다 싶으면 추천 한 번씩 눌러주시고, 주간 패키지 농가 살려주면서 첫 번째 신시 대 빌라. 필라 이 새끼들 오늘 저점에서 코빈을 털긴 털었는데 더 털었어야 되는데 아쉽죠? 예, 코빈 친구 나락 보내줘야 되는데 솔직히 뭐 4.1이닝에 3실점이 잘한 건 아닙니다만 그래도 체감상 더 털었어야 돼요. 아직 3이닝 5실점 정도는 깔았어야지 내 마음이 푸근해지는데 예. 굉장히 실망스러웠습니다. 필라델피아시. 예. 내일도 신시내티 똑같은 약간 자완 동벌로죠. 에버트도. 예. 큰 기대치가 없어요. 그래서 다이와노코도 지금 이번 시즌 생각보다 잘해주곤 있습니다만 그래봤자 땜빵이고요. 예. 신씨가 그나마 어제 오랜만에 빠따가 한번 터졌습니다만 경기 내용은 굉장히 지저분하고 더럽고 족같았습니다. 예. 그래서 페이스는 둘 다 고만고만해요. 예. 그래서 필라가 근데 왜 저렇게 승률이 높은지 모르겠습니다. 사실 이기는 거 잘 못 봤는데 생각해보니까 수입하긴 했네요, 텍사를. 예. 그래서 이거는 뭐 필라가 체급상으로 괜찮긴 합니다만 예. 그래도 신씨 입장에서는 지금 뭐 로돌로도 아프고 뭐 헌터 그린도 아프고 이런 시기에 예. 사실상 에봇이 에이스거든요. 예. 1선발 대 5선발이에요. 따지고 보면. 예. 이런 경기는 좀 잡아줘야 될 필요성이 있다. 예. 그래도 신시도 아직 희망은 있는 팀이니까 예. 저는 신시 승에 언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다음에 양키스 대 미네. 매튜스 대 워렌 뭐 잡밥 대결이긴 한데 워렌이 홈에서는 좀 잘 던지긴 해요. 근데 오히려 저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항상 말하지만 뭐든지 평균 회귀를 내야 됩니다. 예. 그치. 최근에 한 3경기 정도를 잘 던졌어요. 전부 다. 한 5일 6일 정도 했거든요. 그럼 한번 맞을 때도 됐죠. 미네소타도 오늘 그 끝내기까지 치고 오면서 예, 기분도 좋거든요. 확실히 저는 평범한 우투수들 상대할 때는 미네가 어느 정도의 최소한의 공격력은 있어요. 오늘도 키샬까지 또 마지막에 터지면서 예. 그래서 이게 탑급 루키들은 확실히 이게 나중에 한 번쯤 부침이 시게 올 때가 있지만 그래도 터질 때는 매섭습니다. 예. 양키스는 지금 병신이긴 해요. 빠따야 병신이고 지금 저지도 이 새끼 내가 봤을 때 컨디션이 확실히 좋지가 않아요. 예. 지금 타격 페이스면은 예, 솔직히 말해서 랄리한테 뺏깁니다. 예. 그렇지. 랄리한테 MVP를 뺏길 확률이 점점 높아지고 있어요. 랄리가 오늘도 홈런을 쳤거든요. 예. 솔직히 말해서 저지가 조금은 타격 페이스를 잡아줘야 될 필요가 있다. 그동안의 양키스는 그 전까지는 솔직하게 말해서 뭐 벨린저가 됐건 스탠튼이 됐건 다른 새끼들이 해결하는 새끼들이 많았는데 최근 한 일주 정도는 그냥 공격력이 답이 없습니다. 네. 솔직히 말해서 양키스 정말 못 치긴 하는데 그래서 매튜스 같은 새끼들은 그래도 쩔이잖아요. 루키고. 예. 2년차인가 매튜스가. 그래도 이렇게 양키스 원정 같은 거 가면은 쫄아서 볼질을 할 확률이 있기 때문에 양키스가 좀 받아먹으면 원래 양키스 대 미네소타는 대포 대결이거든요. 예. 그치. 전통의 300 홈런 더비. 예. 현실적으로 이거는 어차피 양키스 불펜 병신이잖아요. 도발이든 베드너든, 예. 그치. 데빈 윌리엄스든 뭐든. 예. 어차피 뭐 워렌도 난 내일은 평소보다 한두 점은 더 준다는 마인드라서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집어내주면서 뱅가의 고맙습니다. 들어오신 분들 이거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아, 워싱턴 대 겐자. 케이드 카발리가 저번 경기 한 4.1이닝 무실점인가 정도 했거든요. 솔직히 말해서 이 늙히죠 사실상. 한때 슈퍼 루키였는데 제가 저번에도 말했지만 한 두 경기 한 경기인가 두 경기 던지고 수술하고 한 2, 3년을 쉬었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늙었어요 이제는. 예. 솔직히 말해서 큰 기대치는 없습니다. 켄자가 이런 유형을 못 치진 않아요. 예. 근데 켄자가 팀 페이스가 지금 푹 떨어져서 그렇지. 예. 어제도 연장까지 가서도 2이닝 동안 무득하면서 불펜 다 쓰고 졌습니다. 최악의 상황이죠. 네. 솔직히 말해서 폴터가 이닝을 막 먹어주는 친구는 아니기 때문에 평균적으로 내일도 빡센 건 맞아요. 근데 싱턴이 저 새끼들도 웃긴 게 오늘도 샘프 상대로 8대 떡이잖아. 도깨비 방망이 안 터질 때랑 터질 때 격차가 너무 심해요. 근데 이런 새끼들 종특상 한 경기 치면 다음 경기 못 치거든요. 네. 그렇지. 어슬이랑 똑같습니다. 워싱턴이는. 네. 그렇지. 제가 그래서 내일은 켄자가 쥐새끼만 이길 것 같은 느낌이다. 네. 자, 켄자 승 쪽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켄자 승의 언더. 네.
화싹 대 에디드. 그래서 패덱 이 슈새끼 저번에 믿었다가 미네한테 친정사랑 발휘했죠. 예. 솔직히 말해서 진짜 디트로이트가 모튼이랑 패덱은 왜 샀을까? 이해가 좀 안 가긴 합니다만. 예. 족같이도 못하는데 선발이 필요가 없는데 디트가. 예. 그래도 빠따라도 이번 시리즈에서 좀 살아나서 다행이죠. 내일도 화싹전이기 때문에 디트가 화싹은 잘 패거든요. 예. 내일 또 패게러 밀워키에 있던 친구죠. 예. 솔직히 말해서 내일도 아마 길게는 못 던질 거고 불펜이니까 오프너 느낌인데 아마. 예. 그 뒤에 뭐 알렉산더나 바실 이런 애들 붙겠죠. 예. 근데 이게 화싹이 지금 투수진이 뭐 그렇게 지금 널널하지가 않기 때문에. 예. 저는 개인적으로는 뭐 디트가 이기는 게 맞거든요. 디트가 이기는 게 맞는데 저 패덱 새끼를 믿을 바에는 어차피 쳐야 이길 거잖아. 그치? 이것도 오버가 나아요, 제가 봤을 때. 예. 아니, 패덱 새끼가 뭐 갑자기 7부 찍을 것도 아니고. 예. 족같은 파당년. 예. 씨발 겨자소스 왕창 넣어버릴라. 예. 그래서 이거는 록바가 낫다. 그리고 아마 알렉산더가 붙을 텐데 제일 유력한 거는 알렉산더도 디트산이잖아요. 예. 글쎄 막말로 패덱도 저번에 친정사랑했는데 미니한테 알렉산더도 친정사랑 한번 해줄 수 있지 뭐. 이미 이번 시즌 초에 한번 개같이 맞았거든요, 디트한테. 예. 한 번만 더 뱉어주세요. 예. 그 다음에 피츠버그 대 밀워키. 이 워키토키가 또 9연승인가요? 그치? 8연승인가 9연승인가? 지금 존나게 밀워키가 또 달립니다. 이 새끼들 승률이 도랑스급이에요. 근데 저번에도 시애틀 상대로 갑자기 그 뭐 연승이 한번 끊어지긴 했습니다만 존나 잘하고 위닝하고 그때도 막 10연승하고 했잖아요. 근데 그 10연승하고 시애틀 잡고 와서 갑자기 홈에서 마이애미한테 졌습니다. 뜬금없이 첫 경기 페랄타 되고 아직도 기억을 해요. 예. 그치. 존나 뜬금없이 갑자기 그때 홈에서 페랄타 내고 마이애미한테 졌거든요. 예. 씨발 또 9연승인데 홈에서 예, 피츠버그 삥따리거든요. 또 저 새끼들도 동네 꼴찌잖아요. 동부 꼴찌 마이애미, 중부 꼴찌 피츠버그. 씨발 데자뷰를 보는 것 같은 기분이니. 하필 그때는 그치 선발이라도 페랄타라서 신뢰라도 있었지. 낑낑 퀸따나는 좀 그렇단 말이야. 예. 씨발 누가 봐도 밀워키가 이겨야 되는데 뭔가 좀 찝찝해요. 예. 아홉수인 것도 있고. 예. 워키토키가 분명히 전력상으로 학살놈이긴 한데 올해 히니도 한번 개패봤고 다 사이즈가 좋은데 아 뭔가 그래 지금 너무 잘해서 부담스러운 정도야. 이 새끼 어제 메츠전도 역전해서 이기는 것 봐봐. 메츠 필승조 다 털면서 헤슬리 디아즈 찢겨나갔잖아. 예. 아 워키가 너무 잘해요. 너무 잘해서 부담스러워. 예. 그치. 근데 그렇다고 피츠 갈 거냐고요? 아니요. 그건 왜 갑니까? 예. 그냥 쫄린다 정도지. 예. 워키 찍어놓으면 지가 알아서 해결하겠지 뭐. 근데 난 솔직히 말해서 주력으로 가고 싶진 않아요. 찍어도. 예. 밀워키 마이애미 일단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콜로 대 앵모. 콜로가 TBD인데 뭐 누가 나오든 별 관심이 없어요. 네. 그렇지. 콜로 아무런 그 메리트가 없습니다. 어제 기록 세웠죠. 콜로 대 애리조나. 애리조나가 투아웃을 당하고 그 다음에 타자 1순 9타자 연속 안타를 쳤습니다. 콜로라도가 정말 아낌없이 대줬어요. 예, 진짜 살다 살다 투아웃에 주저 없는데 내가 그 한신한테 야쿠르트, 한신이 그 야쿠르트한테 투아웃 잡고 4명 연속 내보내는 것도 병신이라고 깠는데 9타자 연속 안타를 쳐맞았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그 1번, 2번 새끼들 지금 만약에 7타자 연속 안타 쳤는데 지들이 죽으면은 혼자 한 이닝에 투아웃이나 뻘쭘해진단 말이야. 이 악물고 치더라고요. 그래서 9타자 연속 안타까지 갔습니다. 예. 귀신같이 딱 그치. 다음 타자도 죽더라. 예. 덕분에 어제 마헤노바 스근하게 떴습니다. 콜로시 아낌없이 주는 나무 감사드리고요. 예. 내일도 뭐 누가 나오던 당신들 병신인 거 맞아요. 예. 근데 솔직히 말해서 앵모세가 뭐 그렇게 세진 않거든요. 마이콜라스 생각보다 근데 승률은 좋아요. 이 새끼들 존나 웃긴 게 앵모세가 지금 많이 팔았잖아요. 빠따나 투수나. 근데 신기하게 가을이라 그런가 앵모세가 그치 승률이 좋단 말이야. 애리조나도 그렇고 클리블랜드, 앵모세 신기하게 이 뻘갱이 트리오가 지금 사실상 가을야구 포기한 새끼들인데 오히려 지금 8월부터 승률이 되게 좋아요. 예. 앵모세도 봐봐 오늘도 이기잖아. 예. 솔직히 말해서 내일도 마이콜라스 되고 저배당은 역겨운 건 맞아요. 그래서 혼은 내줘야 되는 건 맞는데 어떻게든 빠따는 칠 것 같은 느낌이라서 참하다도. 저는 콜로 풀엔에 오버보겠습니다. 예. 애리조나 대 텍사스. 애리도 최근에 나쁘진 않은데 이발디 저 새끼 제가 저번에도 그 1점 그때 46이었나 그랬던 것 같은데 저번 경기할 때 7문가 8문가 또 찍어가지고 이게 더 내려갈 데가 없거든요. 아무리 봐도. 심지어 얘는 뽀록도 없어요. 좌완 controlling pitcher 이런 것도 아니라서 좌완 fireballer도 아니고 순수한 게 우완 fireballer입니다. 우완 구위형 피처인데 늙은 우완 구위형 피처예요. 사실 여기서 여기 내려가면 안 되거든요. 구조상. 예. 진짜 약간 진짜 인생의 마지막 불꽃인가 싶을 정도로 리발디용이 너무 잘 던져요. 표본이 딸려가지고 사이영은 힘듭니다. 예. 그렇지. 방어율을 뭐 0점대로 내리는 게 아닌 이상은 사이영은 빡세긴 한데 스쿠발이나 크로스에 비해서. 예. 뭐 아쉽지만 근데 이발디가 이 페이스면은 텍사스 사실 뭐 가을야구 간다 못 간다 장담을 못 하거든요. 예. 하는 꼬라지 보십시오. 근데 지금 생각해보면 홈에서 필라한테 sweep당했는데 뭔 가을 야구냐 이 새끼들. 막말로 내일 지면 승률 5할입니다. 두 번 지면 4할이고요. 예. 근데 내일 경기 이겨야 되는 게 맞거든요. 구조상. 근데 지금 텍사스에서 이발디 나온 게 딱 그 느낌이에요. 한화에서 폰세 나온 기분이에요. 그러니까 얘가 못 던질 확률은 별로 없는데 지금 팀이 득점 지원이란 개념을 말아먹었어요. 불펜이 센 것도 아닌데. 예. 그래서 말해서 그냥 존나 답답하다. 예. 내일도 접전이지 않을까. 사실 라인 넬슨도 텍사스면 장담 못하거든요. 예. 근데 진짜 이발디면 난 한 번은 맞아야 된다는 게 진짜 아무리 생각해도 아무리 못해도 진짜 2, 3점은 줘야 되지 않나. 여기서 방어율이 더 내려가는 건 말이 안 돼요. 저번에도 얘기했지만 이게 학계의 정설급으로다가 진짜 좀 맞았으면 좋겠어요. 애리조나도 어제 9타자 연속 안타 치면서 빠딱 감각 괜찮거든요. 혼 한번 냈으면 좋겠습니다. 전 에리 프렌에 오버보겠습니다. 예. 쪽지 보내주면서 해자 콩맥한 기다려봐라. 쪽지 갑자기 좀 밀렸네. 아다 싶으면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건물아 입금을 해야 보내지 새끼야. 예. 그치. 낮에 쪽지 안 보내니까 일리야 스근하게 올킬 해주면서. 예. 그런 경기는 흔히 말해서 네가 말하는 거 풀피가 어차피 주력으로 안 찍은 경기들이잖아. 그런 경기는 어차피 관심이 없다는 소리예요. 그런 경기는 3분에 한 번씩 씨발 생각이 바뀔 수가 있는 거야. 잘 졸다가 씨발 갑자기 이 새끼가 이길 것 같은데? 아닌가? 어? 어? 이지랄하는 겁니다. 어차피 그런 경기 찍지도 않아요. 그냥 순간적인 치매가 왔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인간미. 예. 어차피 안 가잖아요, 그런 경기. 예. Do you understand 하셨고? 예. 어휴, 갑자기 몰려가지고 깜짝 놀랐네. 쪽지 야무지게 보내주고, 건물이 쪽지 보내줄게. 예. 이 새끼 뻔뻔한 거 보소 근데. 예. 자, 그 다음에 보스턴 대 휴스턴. 내일 3세판이죠. 따지고 보면 지금 휴스턴의 행보가 양키스랑 붙을 때 지들이 발데스 대고 졌습니다. 오늘 양키스 프리드 대고 졌어요. 내일 휴스턴 대 보스턴, 보스턴 크로세 내고 질까요 과연? 좌완 3대장급인데 사실상 낸 놈이 집니다. 예. 뭐 가위바위보 묵찌빠도 아니고 씨부레 먼저 낸 새끼가 손해인 것 같기도 하고. 예.
하비에르 굉장히 오랜만에 보죠. 전설의 포켓몬 됐습니다. 사실상 어떻게 보면은 그 볼질 존나 하고 안타는 안 쳐맞기 그쪽 계통의 어떻게 보면은 창시자급이거든요. 예. 그치. 맨날 6이닝 1피안타 4볼넷 무실점. 예. 그치. 그 족같은 짓거리 하던 새끼인데, 예. 사실상 지금 폼은 장담도 못해요. 예. 어쨌든 간에 어쨌든 첫 등판이기 때문에, 예. 현실적으로 이거는 보스턴이 뭐 파격 페이스가 뭐 그렇게 존나 센 것도 아니고 특히 우완 상대로는, 예. 내일도 고만고만한 승부지 않나. 하비에르가 어느 정도를 던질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막말로 오늘 알렉산더 같은 새끼들도 양키스한테 6이닝 1피안타 맞는 거 보면은 인생은 모르는 거예요. 예. 그치. 내일 그래도 하비에르 뭐 평타는 치지 않을까? 뭐 존나 쌀 수도 있지만. 그치. 그래도 저는 보스턴 승 쪽으로 보겠습니다. 항상 말하지만 하비에르 같은 친구들은 안 맞을 순 있는데 볼질을 안 하긴 어려워요. 예. 다음 다저스 대 에인절스. 이게 존나 웃긴 게 뭐냐면 지금 시국에서 다저스 대 에인절스는 다저스가 10정배가 맞거든요. 분명히. 예. 근데 저번 에인절스 상대할 때 홈에서 sweep을 당했습니다. 참사가 벌어졌어요. 그치? 다저스가 홈에서 천사한테 sweep을 당했다? 씨발 막말로 감독 돌버츠 아니었으면은 씨발 방출당했습니다. 학사 바로 잘렸어요. 그냥 돌버츠가 이뤄놓은 게 많아가지고, 예. 그치, 명줄이 긴 거지. 이건 제2존심의 문제입니다. 다저스 입장에서 살면서 에인절스한테 지는 생각? 막말로 1번부터 9번까지 전성기 마이크 트라웃을 박아놔도 안 진단 마인드거든요. 예. 근데 씨발 져버렸네. 근데 이번 sweep을 당했으니까 복수를 해야겠지? 어라? PTSD가 떠오르죠. 밀워키한테 복수하려고 했더니만 뺨때기만 두 대 더 맞고 왔습니다. 밀워키한테 0승 6패 했어요, 올 시즌. 올해 sweep을 당한 게 천사랑 밀워키거든요. 과연 이 새끼들 뺨때기는 때릴 수 있을지. 내일 야마모토 대 소리아노? 예. 솔직히 야마모토는 최근에 폼이 좋아요. 대신에 소리아노 저 새끼도 그치, 장담은 못합니다. 홈 소리아노가 그나마 원정 소리아노보다 병신은 맞는데, 그래도 다저스 하는 거 보세요. 어제도 24출루 4득했습니다. 못 치진 않아요. 못 치진 않는데 응집력은 병신이 맞습니다. 그 전날도 파에스가 그 마지막에 못 쳤으면 언더였어요. 예. 현실적으로 좆같이 못하진 않는데 요새 오타니가 터지고 배추도 살아나고 하면서, 예. 못하진 않는데 답답은 하다. 예. 또 에인젤스 원정간 오타니기 때문에 내일 또 그치 뭐 기립박수가 나올지 야유가 나올지 모르겠지만, 예. 그치 로타니쿤, 예. 내일도 홈런 하나 치시길 바라고요. 그래도 다저스가 지금 시리즈 상황에서는 유리한 게 맞는 것 같다. 예. 이건 다저스 승의 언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샌디 대 샘프. 샘프는 병신이 맞습니다, 여러분들. 예, 오늘도 빵점 내는 거 보세요. 정우가 무안타 치니까 봐봐 점수가 안 나잖아. 그치. 정우씨 근데 2할 5푼 8리까지 너무 올라가서 그런가 다시 또 내려가려고 하더라고요. 6푼까지 좀 올라가 주시면 안 되나요? 시즌 끝날 때 2할 7푼 안 되나요? OPS 0.75 안 되나요? 그치. WRC 120 안 되나요? 너무 큰 걸 바랬네요. 죄송합니다. 네.
제가 봤을 때는 샘프는 작가치도 못하는 게 맞아요. 로건에 뭐 홈에서 나올 때 잘 던집니다만 최근에 웹도 불안정해요. 예. 다르비슈가 문제인데 사실 샘프 지금 봤다면은 뭐 다르비슈를 갖다 놓나 막말로 다나카를 갖다 놓나, 예, 마에다를 갖다 놓나 뭐 차이가 있을까요? 예. 그 지들이 못 치는데 뭐. 예. 특히나 또 개 붕붕이 새끼들 탐욕만 좆돼가지고 어차피 다르비슈 지금 구위 떨어져가지고 안 꼽거든요. 유인구만 존나 뿌리지. 예. 근데 그거 다 휘둘러 줄 거 아니에요. 그치? 내일 못 칩니다. 제가 봤을 때. 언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쪽지 보내주면서 항상 말하지만 그 94개 쏘신 거는 쏘신 날짜의 경기만 발송됩니다. 낮에 쏘시면 국야부터 물부까지고 저녁에 쏘시면 물부만 발송됩니다. 이것도 고만고만한 사이즈긴 한데 스프링스는 템파산이잖아요. 비디오 있을 수도 있죠. 제가 말했죠. 저번 경기 4.01인가 그랬는데 방어율 잘 던져가지고 스프링스가 3.89까지 내려갔어요. 어슬 선발이 10승에 3점대다? 막말로 스프링스한테 1억 달러를 줘야 됩니다. 세베리노한테 그 6천 몇백만 달러를 주지 말고, 예. 스프링스한테 1억을 줘야 돼요. 이거는 그치. 시어스도 하지 못한, 예. 사실상 올해 어슬이 심지어 빠따 저 탁구장이잖아요. 홈구장이 triple A 구장이라서. 예. 작년 오클보다 더 병신인 팀인데 따지고 보면, 예. 그걸 해냈습니다. 스프링스는 박수를 받아 마땅해요. 근데 친정팀 만났기 때문에 내일은 인간적으로 싸줍니다. 그게 학계의 정설이. 여기서 더 잘 던질 수가 없어요. 그치? 내일 막말로 하성팀한테 하나 쳐맞습니다. 예. 오늘 하성이 쥐새끼 마냥 2루타에 홈런 치더라고. 그치? 사실 우용호가 존나 강력한 친구인데 MLB에서도 top class 정도에 들 정도로 그래도 오히려 약간 사이드 계통이다 보니까 약간 조크보식 마인드로다가 그거는 또 배트가 잘 돌아가나봐. 예. 오히려 아메리칸 친구들한테 좀 어지러울 수 있어도. 예. 그치. 하성이 내일 또 자완이니까 하나 쳐보자. 예. 그치. 이거는 쥐새끼 같은 템파 역배에 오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기까지. 유튜브 끊어주면서 하루에.